We are friends. 어, 잘 박혔고. 여기에서 이거 다 소환하고 하면 난리 나겠다. 음... 따따따라따 빠게띠. 스카이가 가장 어린데. 아, 귀엽네 스카이. 뭐, 이거 레디 옆에 있음. 여기 피해. 나 딱 정랄순 가자. 내가 좋아하는 스프런키. 내가 좋아하는 스프런키는, 아, 좋아하는 스프런키는 삼 위, 이 위, 일 위. 아이, 귀엽다. 아, 아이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아. 안 박히네, 그럼 이건? 유일하게 몸엔 안 박혀. 그러면 한 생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지러워. 쎄, 기모씨. 에, 에, 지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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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따라봐. 따라, 따라, 따라. 강강. 없는데? 아, 뭔 계속 걸을 때마다 이상한 소리 나. 짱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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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구. 와봐, 와봐, 와봐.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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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빠빠. 어, 쉣, 너 쉣.
생긴 거 보다? 어, 죄송. 어, 예, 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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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 그래, 왜 그래. 애기야, 애기야, 애기야. 아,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 좀 삭제하고 하자. 이거, 이거 총 여덟 마리만 해야겠다. 여덟 마리. 너무 힘들다. 아니, 힘, 아니, 이거 내가 힘든 게 아니고 컴퓨터가 힘들어. 폭발해, 컴퓨터. 아, 내가 좋아, 일단, 음, 좋아하는 얘네들? 에, 나와, 나와, 비 내려. 따라딴. 야, 이렇게 여덟 마리만 해도 생존하기가 힘든데. 안 빼줘. 하나, 둘, 셋. 딴, 딴따라단, 딴따단. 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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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람. 어, 그냥 나 죽을래, 나 죽을래. 죽고 싶어. 든든든. 굿모닝. 앙. 예. 아, 너무 무서워, 씨. 아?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막, 깍.
비켜, 비켜. 나, 내가 널 사랑했잖아. 내가 널 사랑했잖아. 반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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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동. 응급 키트, 응급 키트. 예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 했잖아. 안 된다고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고 했잖아. 안 된다고 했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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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, 음. 에이씨, 제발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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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얘 뭐하니? 나와. 왜 안 움직이지, 돌아오면? 아이씨, 이게 움직이니까 움직여. 아니, 에이, 그러는 거 아니야. 물장구. 들어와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애기들 이쁘네. 아, 진짜. 아, 얘, 얘, 야, 껴있어. 얘네들 뭘 할 수 있지, 니네들이. 어, 실수 사이먼 삭제했어. 다시 스폰. 아이씨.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네. 안 돼.